킥복싱의 원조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. 네, 포항의 아이엠복스 상금 삼천 원이 걸려있는 결승전입니다. 네, 포항의 명현만 이성희 선수, 포항의 김택민 신동건 선수. 네, 긴팔과 큰 덩치로 계속 위협을 가하고 있는 명현만. 아, 김택민 선수 파고들어야 됩니다. 산만하게, 그렇지. 오른쪽으로 빠지면서 정면으로. 그런 거 아주 좋습니다. 정면으로 가는 척 정면으로, 정면으로 가는 척 정면으로. 어, 그런 작전이 좋죠. 그게 파키아오 복싱입니다. 자, 멀다 자세 바꿔가면서 대각선으로 쑥쑥 들어가 봐. 동건아, 대각선으로 멀다 쑥 들어가 봐. 절대 안전하다. 봐. 옳지. 그러고 콩닥으로. 아, 좋아. 거기서 볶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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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볶아. 그렇지. 아, 경록이가 가르쳐준 body shot. 오, 성희 사이드 좋아, 좋아. 아, 성희 body shot 좋습니다. 어.